자, 오늘은 요즘에 핫한 기계설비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기계설비법 초급, 중급, 고급, 특급 자격증을 취득하려면은 기사 자격증이 꼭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찍은 겁니다. 기능사만 가지도 합법적으로 고급, 특급까지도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론 설명 먼저 드리고 초급, 중급, 고급 합법적으로 취득하는 방법을 요 세 번째, 세 번째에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기계설비법 자격증만 취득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법이 왜 생겼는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선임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먼저 기계설비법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팔 일 날 법적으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그리고 무엇 때문에 이 법을 만들었냐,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은 무슨 일을 하느냐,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공동주택이든 건축물이든 일반 상가든 뭐 기타 뭐 관공서든 그 내 외부에 있는 시설을 점검하고 유지 관리하는 겁니다. 물론 보수도 하겠죠. 열원, 자, 열을 내는 장치죠. 그리고 냉난방 설비, 시원하게 하고 따뜻하게 하는 거. 그리고 공기조화 설비, 천장에 달린 에어컨이나 냉난방 설비를 뭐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환기, 내부에 환기를 시킨다든지 걷기, 배기 이런 식으로 환기한다든지, 그리고 위생기구, 급수, 급탕 등, 그리고 오배수, 그리고 우수, 빗물 같은 거죠. 그리고 오수 정화, 그리고 배관, 덕트. 덕트 같은 경우에는 냉난방 중에 냉방이나 난방 온풍 같은 걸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설비죠. 그리고 보온, 방음, 방진, 내진시설. 내진시설은 지진이 왔을 때 시설이나 그 다음에 설비, 그 다음 건축물을 보호하는 장치라 보시면 됩니다. 그런 모든 어, 시설을 점검하고 유지 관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선임 기준에 보면은, 자, 첫 번째로 연면적이 육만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그리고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삼천 세대 이상 아파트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럴 때는 특급 일 명, 보조 일 명을 선임해야 합니다. 그 두 번째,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 이상 육만 제곱미터 미만 건축물, 그리고 이천 세대 이상 삼천 세대 미만 공동주택은 고급 일 명, 보조 일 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연면적 일만 제곱미터 이상 삼만 제곱미터 미만 건축물, 천 세대 이상 이천 세대 미만 공동주택, 중급 일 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연면적 일만 제곱미터 이상 일만 오천 제곱미터 미만 건축물, 오백 세대 이상 오백 세대 미만 공동주택, 그리고 삼백 세대 이상 오백 세대 미만인데 중앙집중, 자, 개별 난방은 아니라는 거죠. 지역 난방도 포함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중앙집중식 같은 경우에는 그 아파트에 냉난방을 공급하기 위해서 있는 시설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럴 때는 초급 한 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임 자격증. 자, 실무 경력 기준입니다. 실무 경력. 자, 특급, 건축 설비, 공조냉동, 건설기계, 에너지관리, 설비보전기사를 가지고 있으면서 경력이 십 년 이상 돼야 됩니다. 그리고 똑같습니다. 건축설비, 공조냉동, 건, 건설기계, 에너지관리, 설비보전 산업기사를 가지고 경력이 실무 경력입니다. 실무 경력 십삼 년 이상일 때 특급이 발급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고급은 기사를 가지고 경력 칠 년 이상이 돼야 되고, 산업기사의 실무 경력이 십 년 이상 되면은 고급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급 자격증 똑같습니다. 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실무 경력이 사 년 이상이 되면은 되고, 산업기사의 실무 경력 칠 년 이상이 되면은 중급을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초급. 기사만 가지고 있으면은 경력 없이 초급을 바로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실무 경력이 삼 년 이상이 돼야 초급이 나옵니다. 지금 여기 설명드린 거는 원칙적으로 이렇게 갖추어야 자격증이, 어, 발급이 된다는 겁니다. 초급이라도 최소한 산업기사 경력 삼 년 이상 또는 기사를 가지고 있어야 초급을 겨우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선임하지 않으면, 이런 자격증을, 어, 기한 내에 선임하지 아니하면은, 어, 과태료입니다. 과태료. 벌금이 아니죠. 벌금보다 조금 낮은 겁니다. 이게 일 차는 삼백만 원, 이 차에는 사백만 원, 삼 차에는 오백만 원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왜 기계설비법 동영상을 올리느냐, 바로 삼 번 때문입니다. 기사 자격증, 산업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야 초급을 발급할 수 있다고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 아닙니다. 합법적으로 초급에서 특급까지 발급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잘 들으십시오. 기능사로 초급, 중급, 고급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저기에 해당되는 자격증, 건축설비, 공조냉동, 건설기계, 에너지관리, 설비보전, 저기에 해당되는 자격증 기능사만 가지고 있으면은 초급에서 특급을 발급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해당되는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면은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 여기에 등록을 하셔서 자격증을 발급하시면 되고요.
나는 기능사만 가지고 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건설기술인협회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전화번호 일오칠칠에 오오사사오 가입을 하시고, 여기에서 관할하는 산하기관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건설기술교육원에 다시 회원 가입을 합니다. 그럼 일정한 수수료를 내면은 온라인 교육, 컴퓨터를 보고 시간을 채우면서 간단한 시험 중간중간에 그냥 체크하면서 하는 겁니다. 그 어렵지 않아요. 오엑스 퀴즈도 있고 그렇습니다. 온라인 교육 스물여덟 시간, 이십팔 시간, 그리고 집체, 집체 교육 일곱 시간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온라인 교육을 구십 퍼센트 이상 받으면은 집체 교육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집체 교육은 보통 보면은 수도권입니다. 서울, 뭐 인천, 경기 이쪽이더라고요. 집체 교육 일곱 시간을 받고 한 열 문제 정도 되는 문제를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 다들 하는 거니까 거기에서 육십 점만 나오면은 통과하는 거죠. 어, 전화번호가 공삼이 사육삼 사구공일로 전화를 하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본인이 초급을 받겠다, 중급을 받겠다, 고급을 받겠다, 특급을 받겠다 결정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결정을 하냐 하면은, 자, 여기 조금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 기능사 자격 취득 후 경력 연수표가 있습니다. 내가 경력이 얼마나 되는지, 그럼 내 경력이 예를 들어 십 년이면은 점수가 얼마나 되는지 그 표를 보고 선택하시면 돼요. 그럼 예를 들자면은 기본적으로 나는 에너지 기능사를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어, 기본적으로 점수가 십오 점 됩니다. 십오 점. 그리고 온라인 교육 플러스 집체 교육, 여기가 점수가 사십 점입니다. 자, 예를 들자면은 그러면 오십오 점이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 자격증만 가지고 있으면은 오십오 점은 기본적으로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경력 연수입니다. 경력 연수. 자, 예. 이 경력에 따라서 내가 초급을 발급받느냐, 중급을 받느냐, 특급을 받느냐, 여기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결정되느냐. 협회에 보면은 요렇게 경력 연수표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경력, 연수, 이렇게, 그 다음에 점수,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자면은, 자, 이런 표가 있습니다. 경력 연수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이런 식으로 쭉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점수가 있어요. 십 점, 십일 점, 십이 점, 십삼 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나는, 자, 경력이 이십 년이다. 그럼 점수가 옆에 십오 점. 자, 예를 들자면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자, 십오 점이다. 자, 그러면 총 점수가 얼마입니까? 칠십 점이죠. 칠십 점. 그죠? 이 점수를 보고 초급을 받을 거냐, 중급을 받을 거냐, 고급을 받을 거냐, 아, 판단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 보면은 협회에 보면은 초급, 중급, 고급, 특급 점수가 있습니다. 초급은 오십오 점 이상, 뭐 중급은 육십구 점 이상, 고급은 칠십일 점 이상, 특급은 구십 점 이상, 이런 식으로 점수표가 있습니다. 그걸 보고 본인이 판단해 가지고 등급을 받으시면 돼요. 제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너지 관리 기능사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십오 점이죠. 그럼 온라인 교육하고 집체 교육을 받으면 사십 점이 나옵니다. 자, 그죠? 예를 들자면은, 그리고 플러스 경력 연수가 예를 들어 이십 년이다. 그러면은 이십 년에 해당되는, 어, 점수를 더하시면 돼요. 그럼 칠십 점이라 했죠. 칠십 점. 그럼 칠십 점에 해당되는, 어, 등급을 받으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어, 기능사 온라인 교육까지는 거의 점수가 예를 들자면은 오십오 점 똑같습니다. 어디서 등급이 결정이 되냐? 경력 연수입니다. 경력 연수. 경력 연수. 경력이 굉장히 많은 분들은 특급도 받을 수 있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건설기술교육원 회원가입을 하셔갖고 온라인 스물여덟 시간, 집체 일곱 시간을 받으셔가지고 본인인데 해당되는 초급이냐, 중급이냐, 고급이냐 요 부분 선택을 하셔가지고 등급을 일단 받으시면 돼요. 건설기술인협회 여기에서 나온 예를 들어서 칠십 점이면은 자, 고급 등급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러면 고급 수첩이 나옵니다.
고급 수첩이 나오면은 이걸 가지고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에 가가지고 다시 초급, 중급, 고급 등급을 받기 위해서 회원을 가입을 하고 교육을 받으시면은 최종적으로 자기 점수에 해당되는 자격증이 발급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늘 기사, 산업기사 자격증 없어도 초급, 중급, 고급 발급받을 수 있는 내용을 설명을 드렸는데, 웬만하면은 초급보다는 최소한 중급, 고급, 특급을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중급 이상만 발급받으면은 앞으로 쓰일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기는 어렵고요. 일단 무조건 등급부터 받아 놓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늘 기계설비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상세한 내용은 여기 제가 건설협회와 대한기계설비협회 전화번호까지 어, 제가 안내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어, 전화를 하면은 친절하게 안내를 해줄 겁니다. 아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